안녕하십니까. 어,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아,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 저 멀리 서산시 지곡면 도성리의 바닷가 해안에 있는 아주 멋진 전원 힐링지를 보고 왔습니다. 토지는 총 천이백오십칠 평이 되겠는데요. 자, 앞에 보고 보시는 것 같죠? 아, 뒤에는 아주 소나무로 둘러싸여 있고요. 앞에가 아주 탁 트인 바닷가입니다. 아, 민물과 썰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데요. <clears throat> 아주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자, 지금 화살표 깜빡거리는 이 토지인데요. 아, 아주 총 토지 면적은 천이백오십칠 평이고요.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 퍼센트에 용적률 백 퍼센트죠. 자, 물이, 예, 들어왔을 때인데요. 참 보기 좋죠. 달빛에 그 하늘 보면 참 보기 좋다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어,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앞이 탁 트여 있으니까 <clears throat> 아주 멋진 풍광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곳은 이제 이는 아주 안개가 좀 많이 꼈는데요. 어, 현재 여기는 도로가 사 미터 세멘트 포장 도로로 아주 잘 포장되어 있습니다. 전기도 들어와 있고요. 그리고, 어, 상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도로 관리가 참 잘 되어 있더라고요. 뭐 사 미터 이상만 되면은 계획관리 지역에서는 뭐 그 어떤 허가도, 어, 거의 다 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자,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역도 경계선의 위치 및 주변입니다. 자, 화살표 깜빡거리는 이렇게 된 표시인데요. 어, 전체 천이백오십칠 평이고요. 도로는 사 미터 포장도로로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어, 상수도도 들어와 있습니다. 어, 앞에 화살표 꼬리 이 부분이 이제 갯벌, 민물과 썰물이 들어왔다 나갔다 이렇게 하죠. <clears throat> 자, 토지 이용 계획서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 여러 개 필지로 되어 있는데요. 어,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 전체가, 어, 계획관리지역이고 이 부분이, 어, 전체가 다 해당이 되어 있습니다. 뭐 뭐니 뭐니 해도 계획관리지역은 개발의 허가가 잘 나죠. <clears throat> 그리고 바로 옆에 그, 어, 주택 건물도 있는데요. 그 건물도 함께 구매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현재 토지 위치고 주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아랫부분부터는 몽산포, 어, 해수욕장이 이십사 킬로미터, 서산시 십이 킬로미터, 어, 서산 아이씨가 십칠 킬로미터, 당진 제시 십칠 킬로미터, 당진이 이십오 킬로미터고요. 행담도가 삼십오 킬로미터, 그리고 서평택이 사십오 킬로미터로 아주 뭐 교통망 좋습니다. 자, 언제 보아도 뭐 바닷가 하면은 앞이 탁 트이고요. 봄, 여름, 가을, 겨울 멋진 풍광을 그대로 느낄 수 있고요. 해가 지는, 어, 해, 일몰도 볼 수 있고요. 아주 건강 백세를 살아가는 데에는 앞이 탁 트이고 전원적이고 정서적이죠. 밀물이, 이게 바닷물이 들어갔다 나갔다 하는 민물과 썰물이 반복되는데요. 위치가 상당히 좋습니다.
어, 토지 가격도 아주 좋습니다. 사 미터 도로에 전기 상수도 모두 들어와 있고요. 어, 농촌 체류형 쉼터, 또 전원주택지, 공동주택, 펜션, 뭐 이렇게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아, 그런 계획관리지역 총 토지 면적은 천이백오십칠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끝까지 이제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 아, 서해안 이쪽 지곡면 도성리 바닷가만 해더라도요, 일 년 사계절 아주 멋진 풍광, 그리고 아주 전기 도로 잘 되어 있습니다. 방파제도 되어 있고요. 어, 우리가 저는 농촌주택 또 전원주택 다양한 용도로 활용을 가는 토지니까요. 어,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자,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어, 다음에도 더 좋은 매물로 여러분들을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